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치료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안에 그 믿음이 이제 주님이 칭찬하시고 주님이 인정하시고 구원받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자, 첫 번째입니다. 간구하는 믿음이에요. 간구하는 믿음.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이 나병 환자들과 같은 이 절박함, 그 간절함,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절박함의 문제, 위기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첫 번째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의 기도의 강력한 무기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 그게 뭐냐면 모든 기도의 시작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라고 여러분 시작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최고의 기도는요, 오늘 이 열 명의 나병 환자처럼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 기도가 가장 주님의 귀에 강력한 메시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떤 기-, 믿음이 있냐면 바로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당시 율법으로 나병 환자가 건강한 사람들에게 그냥 간다고 하는 것은 돌로 쳐 죽이게끔 돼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무런 대비책이 없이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쩌면 그냥 위험을 넘어서 죽을 수도 있는. 자, 그런데 오늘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깨끗함을 받아요? 가다가 깨끗함을 받아요. 행동에 옮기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 반응하는 믿음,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열어주겠습니다. 시작. 감사하는 믿음이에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다 치료를 받았는데 정말 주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하는 사람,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문제 해결과 질병 치료에 기복적이고 종교적인 신앙에 머물 수 있어요. 감사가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모든 것들에 뭐가 없으면, 감사가 없으면요, 그거는 문제 해결이나 기복신앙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즉각 감사해야 돼요. 감사를 미루면 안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감사는 당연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겸손한 감사였어요. 본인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병 고치고 문제 해결에만 끝난다면 언제든지 세상으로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감사가 주님과의 인격적이고 생명적인 관계로 연결되어질 때 우리 믿음이 본질적인 믿음, 영생에 이르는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